나가고. 예, 예. 작년 십이월 사일 날 그때 이제 갑자기 없어져가지고 물론 이제 밥을 이제 죽으면은 그 시체라도 갖다 묻어주려고 찾고 다녔지. 고양이 옷에가 굉장히 크게 나더라고요. 그 소리를 들어보니까 은비 소리라. 이러니까 여기 주저앉아가지고 이 은비가 지 자리에 여기다 놔두고 다리 짧은 다리를.
음, 은비가 여기 주저앉아 있었어.
다리가 아프고 어떻게 죽었을까? 얼마나 다리가 아팠으면.
이게 은비 발입니다 이게.
잘려진 자기 다리를 자기 신체로 인식하고 물고 왔다는 사실도 굉장히 놀라운.